이중화 솔루션 MCCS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MCCS 제품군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됩니다. MCCS Workgroup은 Windows 및 리눅스 플랫폼에서 두 대의 서버를 clustering 해주는 제품입니다. 가장 표준화된 모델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MCCS Enterprise는 이중화된 다수의 대상 서버를 통합적으로 모니터링하는 제품입니다. HA 이벤트 및 OS 자원에 대한 모니터링을 실시하여 후속 조치까지 가능한 중앙 집중화된 관리 솔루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MCCS Cloud는 ASP 형태로 서비스를 제공하는 제품군입니다. 최근 클라우드 기반으로의 전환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추세이며 엠씨씨에스도 그에 맞춰 최적화된 형태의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HA 기본 개념입니다. 엠씨씨에스의 목적은 서비스 중단 시간, 즉 downtime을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그림에서 보시면 평상시 서비스는 운영 서버에서 운영되고 대기 서버는 대기하고 있는 상태로 있게 됩니다. 이때 운영 서버에서 특정 장애가 발생되면 엠씨씨에스가 실시간으로 감지하여 대기 서버로 failover를 수행하게 됩니다. Failover 될 때는 운영 서버에 온라인 되어 있던 서비스가 모두 중지가 된 이후 대기 서버에서 서비스가 기동되게 됩니다. 이러한 로직으로 인하여 failover 수행 간에는 downtime이 발생하게 됩니다. 엠씨씨에스는 자동화된 clustering으로 실시간 장애 감지를 통하여 대기 서버로 자동 failover를 수행합니다. 또한 엠씨씨에스는 물리 환경 간의 이중화 구성, 가상화 환경 간의 이중화 구성, 그리고 물리와 가상 환경 간의 이중화 구성이 가능합니다. 이때 두 장비 간의 OS 버전만 동일하면 하드웨어에 따른 제약사항은 없습니다. 엠씨씨에스는 로컬 디스크 실시간 복제를 통해 공유 storage가 없이도 이중화 구성이 가능합니다. 엠씨씨에스의 구성 형태입니다. 디스크 기준으로 다양한 형태로 이중화 구성이 가능합니다. 먼저 두 서버 사이에 연결된 빨간색 라인과 파란색 라인은 네트워크 라인을 의미합니다. 빨간색 라인의 경우 양 서버 간의 heartbeat 체크를 하는 heartbeat 전용 라인입니다. 파란색 라인은 실시간 데이터 복제를 위한 네트워크 라인입니다. 첫 번째 그림은 가장 기본적인 형태로 로컬 디스크 복제 환경인 mirror 디스크 구성입니다.
두 번째 그림은 첫 번째와 구성은 동일하지만 두 서버가 서로 다른 공간에 위치하는 케이스입니다. 엠씨씨에스는 WAN 구간에서의 데이터 복제 구성도 지원이 가능합니다. 단, WAN 구간일 경우 운영 서버의 안정적인 서비스 운영을 위해 복제 네트워크의 대역폭 및 아이오 양에 따라서 복제 속도에 대한 사전 협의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 그림은 두 서버 사이에 storage를 두어 share하는 방식의 구성입니다. 이때 데이터 복제는 필요 없기 때문에 heartbeat 네트워크만 구성하시면 됩니다. 주센터에 active standby 서버를 두고 디알센터로 데이터 복제하는 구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센터의 로컬 디스크로 복제되는 데이터를 디알센터의 로컬 디스크 혹은 storage로 복제가 가능합니다. 또한 주센터의 storage 볼륨의 데이터를 디알센터의 로컬 디스크 혹은 storage로 복제가 가능합니다. DR 구성의 경우 데이터 복제에 focusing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이 대 일의 에이치에이 구성과 혼동하시면 안됩니다. 디알센터는 단순 데이터 복제의 기능만 수행하게 되며 유사시 디알센터에서 서비스 기동이 필요한 경우 사용자의 개입이 필요합니다. 엠씨씨에스는 다양한 자원에 대한 실시간 모니터링을 수행합니다. 네트워크, 어플리케이션, 시스템, 디스크 자원 등 에이치에이 동작에 필요한 전반적인 자원들을 실시간 감지하고 있습니다. 실시간 모니터링을 통해 감지된 장애는 자동 failover 동작 수행으로 이어집니다. 이때 장애 발생된 서버의 troubleshooting이 완료되어도 자동 failback 기능은 제공하지 않습니다. Failover 시 발생되는 downtime으로 인해 failback 수행은 사용자 개입을 통해 수동으로 제어가 가능합니다. 엠씨씨에스의 구성 환경에 대한 설명입니다. 일반적인 물리장비 대 물리장비의 구성이 가능합니다. 하드웨어의 제조사가 서로 다르더라도 엠씨씨에스를 통한 이중화 구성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물리장비 대 가상머신 간의 이중화 구성이 가능합니다. 또한 가상머신 대 가상머신 간의 이중화 구성이 가능하며 VMware, Hyper-V, Xen, 케이브이엠 등 다양한 하이퍼바이저 지원이 가능합니다. 엠씨씨에스의 복제 아키텍처에 대한 설명입니다. 로컬 디스크 복제 환경에서 사용되는 디스크 미러링 방식은 블록 복제 방식을 지원하며 초기 구성 시 디스크의 섹터 정보를 메타 영역에 저장하여 full sync가 일어난 뒤 소스 디스크에서 일어난 실시간 아이오에 따른 변경된 디스크 블록의 정보를 타겟 디스크로 실시간으로 전송합니다. Failover가 일어나는 경우 소스와 타겟의 역할은 자동으로 변경되어 실시간 미러링을 수행합니다.
엠씨씨에스의 복제 아키텍처에 이어 복제 모드에 대한 설명입니다. 복제 모드에는 동기 방식과 비동기 방식이 있으며 동기 방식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동기 방식은 디스크 아이오가 발생한 경우 대기 서버에 변경된 블록에 대하여 쓰기 작업을 수행한 뒤 운영 서버로 ACK 신호를 전송합니다. 이때 운영 서버에 쓰기 작업이 발생되게 됩니다. 비동기 방식의 경우 디스크 아이오가 발생하면 운영 서버의 쓰기 작업이 수행됨과 동시에 대기 서버로 변경된 블록 정보를 전송합니다. 이때 대기 서버의 쓰기 작업이 발생하며 쓰기가 완료된 경우 ACK 신호를 운영 서버로 전달하며 수신 시 버퍼에서 해당 블록을 삭제합니다. 두 방식의 가장 큰 차이점은 동기 방식은 어느 노드 쓰기 작업이 먼저 수행되는가이며 두 방식 중 데이터 정합성 측면에서는 동기 방식이 더 유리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실시간 복제 기능이 왜 필요한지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공유 storage를 RAID 구성하여 이중화로 구성한 경우 storage 장비의 하드웨어 장애가 발생한 경우에 failover를 진행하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며 storage를 이중화 구성하는 경우 비용 측면에서 상당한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storage를 정기 백업하더라도 백업을 진행한 이후에 백업을 받기 전까지의 최신 데이터는 장애 발생 시 데이터가 유실될 수 있습니다. 로컬 디스크를 통한 실시간 복제를 이용할 시에는 storage라는 하드웨어 자체의 장애 포인트를 줄일 수 있으며 storage를 구매하지 않기 때문에 비용 절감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실시간 복제이기 때문에 장애가 발생하더라도 데이터가 실시간 복제되므로 downtime을 최소화하여 업무의 연속성을 보장합니다. 이중화로 구성된 노드 간의 통신 단절이 발생할 경우 그림과 같이 split brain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엠씨씨에스에서는 split brain 방지 및 데이터 보호를 하기 위한 두 가지 기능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Isolation이 발생한 경우 각 노드는 신뢰할 수 있는 아이피 주소로 아이씨엠피 통신을 수행하며 통신이 불가능한 노드를 강제로 재부팅시켜 모든 노드에서 그룹이 온라인 되는 경우를 방지합니다. 추가로 SCSI 예약키 지원을 통해 예약키가 등록된 노드에서만 아이오를 허용하며 특히 공유 환경에서 split brain이 발생하여 하나의 파일 시스템에 양 노드에서 동시에 접근하면서 파일 시스템이 손상되는 현상을 SCSI lock이라는 기능을 통해 막을 수 있습니다.
엠씨씨에스와 타 솔루션 간의 차이점에 대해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엠씨씨에스의 경우는 타 솔루션과는 달리 OS 제조사 제약 없이 이중화 구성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상당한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직관적인 지유아이와 한글 매뉴얼을 제공함으로써 사용자가 제품에 대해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엠씨씨에스는 공유 디스크 구성만을 지원하는 타 솔루션과는 달리 실시간 복제 방식도 지원이 가능하며 이로 인해 비용 절감의 효과도 가지고 있습니다.